3야 삼일절이야. 삼일절에 네. 뭐뭘 해야지 의미가 있을까 많이 생각을 해봤어. 서대문 영문소도 가보고 독립기념관도 갔었잖아. 근데 지금은 코로나라서 어디 갈 수가 없어서 뭐랄까 뭐랄까 많이 생각했었거든. 사진을 한번 촬영을 해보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어. 구독해주세요. 빵빵. 엄마가 사진은 촬영할 수 있는 사진관을 찾아봤지. 지금은 갈 수가 없어서 사진 작가님을 엄마가 초대했어. 어떤 사진 작가님이실까요? 오, 어, 이분은 네. 어, 공모전에서도 음. 수상을 좀 많이 하셨고, 음. 사진을 정말 잘 찍으셔. 정말? 음, 엄청 잘 찍으셔. 그냥 막, 막 발로 찍어도 음. 막 이렇게 되게 느낌있게 나오시는 분이야. <laughs> 거짓말 <같아. 웃음> 왜냐면 오늘은 3일절이니까. 3일절이니까. 음. 작가님을 한번 박수로 맞아볼까요? 자, 작가님 작가님 박수. 와아 두둔 두둔 안녕하세요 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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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요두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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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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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의 느낌으로 표현할 생각입니다 민 <laughs> <능빙> 만세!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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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인데. 의미 있는 사진 찍는 거야, 그래야 네. 네. 평생 의미 있는 거야. 우리 서대문 형문소간 거랑 동이기념관 간거 얼마나 의미 있는 거야. 재밌는 거. 재미보다 이건 의미 있는. 의미. 왜냐면 희망과 희망의 메시지니까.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좀 이거 한 개만 줘.